결혼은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라고들 하죠. 저는 그 말을 마치 신앙처럼 믿으며 살아왔습니다. 29, 32, 35. 친구들이 하나둘 청첩장을 내밀 때도 저는 흔들리지 않았어요. 오히려 제 선택이 옳다고 확신했습니다. 시댁 문제로 눈물 흘리고 육아에 지쳐 하루하루 버티듯 살아가는 친구들을 보며 속으로 다짐했죠. 그래, 나는 다르다. 나는 내 인생을 스스로 선택한 현명한 사람이다. 그 시간에 저는 제 커리어를 쌓았습니다. 매일이 도전이었고 매 순간이 성장의 기록이었죠. 제 이름 앞에는 새로운 직함이 하나 더 붙었고 월급을 모아 대출 없이 제 힘으로 작은 오피스텔을 샀습니다. 퇴근 후엔 와인을 마시며 하루를 마무리했고 주말이면 전시회를 보거나 비행기를 타고 해외로 떠났죠. 그때의 저는 자유로웠습니다. 세상 누구보다 당당했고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하다고 믿었어요. SNS 속 제 삶은 늘 화려했습니다. 조명 아래 반짝이는 전시관, 카페 유리창 너머의 도시 불빛, 여행지의 노을과 와인 한 잔. 그곳엔 외로움도 허전함도 없었습니다. 있었다 해도 애써 감췄을 겁니다. 친구들은 말했습니다. 지혜야, 너 진짜 멋있다. 너처럼 사는 게 진짜 부럽다. 저는 그 말이 진심이라 믿었습니다. 그 말이 제 삶을 지탱하는 단단한 기둥이었거든요. 하지만 나중에야 알았습니다. 그 단단하던 기둥이 시간의 풍화 속에서 조금씩 부서지고 있었다는 걸요. 그 첫 번째 균열은 제가 팀장으로 승진하던 그해 가을에 시작됐습니다. 가장 친했던 친구가 새 아파트로 이사했다며 저를 초대했죠. 저는 기쁜 마음으로 달려갔습니다. 백화점에서 비싼 디퓨저를 샀고 오랜만에 친구들과 웃고 떠드는 시간이 될 거라 기대했어요. 문이 열리자마자 들려온 건 아이들의 웃음소리, 고기 굽는 냄새, 남편들의 건배 소리였습니다. 분명 제 친구의 집인데 이상하게 저는 초대받은 손님이 아니라 낯선 방문객이 된 기분이었어요. 대화는 온통 남편 이야기, 육아 이야기, 시댁 이야기뿐이었습니다. 저는 대화에 끼고 싶어 최근 끝낸 프로젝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. 하지만 돌아온 건 짧은 감탄사 한마디뿐이었죠. 와, 지혜야, 진짜 대단하다. 그리고 대화는 금세 아이 이유식 이야기로 돌아갔습니다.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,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제 나는 이들과는 다른 세상에 살고 있구나. 그 후로 우리의 단톡방은 아이 사진, 학원 후기, 장난감 이야기로 가득 찼습니다. 제가 올린 전시회 후기엔 아무 반응이 없었고, 누군가 제 새 옷 사진에 예쁘다는 말 한마디 남겨주는 일도 없었죠. 퇴근 후 집에 들어오면 불 꺼진 오피스텔의 공기 속에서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만 들렸습니다. 그 정적이 처음엔 익숙했지만 점점 무겁고 낯설게 느껴졌습니다. 그때부터였어요. 이해해야지 라는 생각은 나만 빼고 세상이 바뀌었구나 라는 묘한 소외감으로 변했습니다. 따뜻한 대화가 오가던 단체방은 이제 저와는 상관없는 세상이 되었죠. 그 외로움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제 안을 잠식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 지혜야, 요즘 너무 외로워 보여. 괜찮은 사람 있는데 한번 만나볼래? 고맙다고 했지만 사실 그 말이 이상하게 들렸어요. 외로워 보인다고. 나는 외롭지 않은데. 그래서인지 그날 약속은 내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결국 나갔습니다. 그 친구가 날 생각해서 소개해준 거니까. 소개팅 자리의 남자는 이혼 후 아들을 혼자 키운다는 사람이었죠. 그건 전혀 상관없었습니다. 하지만 그는 내내 자기 아들 이야기뿐이었어요. 아들이 요즘 학원 가기 싫어해서 걱정이에요. 애 때문에 여행도 못 가고요. 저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지만 속이 끓어올랐습니다. 내 친구가 지금의 나를 이런 사람에게나 어울린다고 생각한 걸까? 식사 후 전화를 걸었습니다. 너 나를 그렇게 불쌍하게 본 거야? 잠시 침묵이 흐르더니 친구가 차갑게 말했죠. 지혜야, 이제 현실 좀 봐. 내 나이에 뭘 그렇게 높게 봐라? 그 한마디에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. 20년 우정도, 내가 쌓아온 자존심도 그 한 줄의 현실 타령 앞에서 다 부서졌습니다. 그날 밤, 집으로 돌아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. 며칠 뒤 몸이 아팠습니다. 고열에 시달리고 숨 쉬기조차 힘들었어요. 약을 찾으러 부엌으로 나가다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을 봤습니다. 창백하고 초라했어요. 그때 깨달았습니다. 이렇게 아플 때 내 이마를 짚어줄 사람 하나 없구나. 그 생각이 머리를 스치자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. 나 정말 혼자 죽을 수도 있겠구나. 그건 외로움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감각이 사라지는 두려움이었습니다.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불러줄 사람, 문 두드릴 사람조차 없는 이 삶이 갑자기 너무 무섭게 느껴졌습니다. 며칠 뒤 몸은 회복했지만 마음의 상처는 깊어졌습니다. 밤마다 잠이 오지 않았고 스마트폰을 붙잡고 SNS를 보며 시간을 흘려보냈죠. 행복해 보이는 가족들의 사진, 아이 생일상, 가족 여행, 남편이 차려준 저녁 식사. 그 사진들이 그날따라 비수처럼 가슴에 꽂혔습니다. 결국 저는 검색창에 결혼정보회사를 쳤습니다. 이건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었어요. 이건 살아남는 문제였습니다. 주말 오전 강남의 한 결혼정보회사를 찾았습니다. 상담사는 제 서류를 훑어보며 말했죠. 회원님 조건은 아주 좋으세요. 경력도 훌륭하시고요. 하지만 아무래도 연령대가 조금 있으셔서요. 그녀의 시선은 차가웠습니다. 내 나이 41라는 숫자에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가 그려졌죠. 그 순간 내 20년 커리어가, 내 노력과 인생이 하나의 숫자로 환산되는 기분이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웃었습니다. 이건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니까요. 그 후에도 소개팅 앱을 깔고 프로필을 만들었습니다. 자기소개를 몇 번이나 고치며 나도 아직 괜찮은 사람이다. 스스로를 설득했죠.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. 사람들은 제 이름이 아닌 직함과 나이만 봤어요. 지혜 씨는 능력 좋으시잖아요. 결혼 안 해도 괜찮죠? 그 말을 듣고 미소 지었지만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울었습니다. 지금 저는 동네 카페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십니다. 창밖엔 유모차를 미는 부부, 손을 잡은 연인, 그리고 혼자 걷는 사람들. 예전 같았으면 그들을 질투했을 겁니다. 아니면 속으로 비웃었겠죠. 저 행복이 얼마나 가겠어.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. 봄에는 꽃이 피고 가을엔 낙엽이 지듯 사람도 각자의 계절을 살아간다는 거요. 저는 제 커리어를 후회하지 않습니다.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았던 30대를 부정하지도 않아요. 다만 시간의 흐름을 외면했던 제 오만함을 후회합니다. 성공, 성취, 자유, 그 단단한 갑옷들이 언젠가 제 몸을 조여올 거란 걸 그땐 몰랐습니다. 이제야 알았습니다. 비 오는 날 함께 우산을 써줄 사람, 아플 때 이마를 짚어줄 온기, 그 평범한 것들이 인생의 가장 단단한 뿌리였다는 거요. 지금 제 인생은 여전히 혼자입니다. 퇴근 후 돌아오는 집엔 여전히 불빛이 하나뿐이고 식탁 위엔 나 혼자 먹을 수프 한 그릇뿐이죠. 하지만 이제는 그 고요함이 덜 외롭습니다. 전 긴 겨울을 지나 이제 제 계절의 공기를 들이마십니다. 그 공기가 따뜻할지 차가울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전 압니다. 숨 쉬고 있다는 것. 그 자체로 충분하다는 거요.